네. 기다리고 있었다네, 대원. 절 충성 병장 문서희 용무에서 방문했습니다. 그래. 아, 이거 아닌데? 그래! 귀관에게 주어진 아주 아주 막중한 임무가 있기 때문이지. 그건 바로 산딸기 대원을 구출하는 것! 나쁜 악당의 음모에 넘어간 산딸기 대원은 그만 뒷동산 위에 갇히고 말았지. 뒷동산은 절대 만만한 곳이 아닐세. 아주 아주 강력한 공룡들과 무시무시한 용암으로 가득하지. 아빠, 용암은 아직 못 만들었으니까 적당히 있는 척 해줘야 해. 알겠지? 암튼 위기에 빠진 산딸기 대원을 구출할 사람은 귀관뿐이네. 귀관은 천무하적 정군예인이기 때문에 이 대장님은 귀관이 임무를 잘 완수할 수 있으리라 믿는다. 충생 열과 성을 다해 성공적으로 임무 완수하겠습니다, 대장님.